재세이화라는 그런 측면에서 이 효의 문제에 대해서는 라는 것은 부모하고 자녀하고의 관계 문제죠. 관계가 자연스러운 어떤 정일 수도 있겠고요. 두 번째는 이 반대급부일 수도 있겠죠. 그 부모가 자녀가 어릴 때 양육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 양육을 해주니까 양육을 받은 애가 나중에 이제 부모가 노동력이 없을 때 부양을 해주는 거겠죠. 이런 이제 give and take로 이제 볼 수도 있겠고, 세 번째로서는 이것을 천륜이라는 입장에서 이제 보면서 모든 윤리의 기초로 보는 거죠. 기초로 보면서 거기다가 법적인 장치라든가 또는 충을 더한다든지 또는 법적인 장치를 이제 가하게 돼서 대단히 이제 복잡해져 버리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오늘날에서는 이제 어떠냐 하니까 여기다가 복지 문제가 이제 또 게재가 되겠죠. 그래서 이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그렇게 단순하게 이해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 효를 하는 실행자는 누굽니까?
자녀죠.
자녀지요. 그다음에 효를 받는 대상자는 부모.
부모.
그래서 자녀 부모 이러면 아주 간단하죠.
예, 간단해.
그럼 조선조 시대 때는 아버지가 몇 명이 있었어요?
한 명이죠.
조선조 시대 때는 삼부 팔모라 그래요. 아버지가 세 사람이 있고 엄마는 여덟 사람이 있다 그래요. 그 친부, 나를 낳아준 친부가 있겠고, 그 다음에 계부가 있겠고, 양부가 있겠죠. 이걸 삼부라 그러기도 하고, 또는 계부가 살아있는 계부하고 죽은 계부하고, 또 엄마가 데리고 가서 생긴 계부, 이렇게 해서 그걸 또 삼부라 그러기도 해요. 팔모, 엄마는 여덟 엄마가 있죠. 이 문제는 이제 말하자면 조선조 시대 때는 이제 그 상복을 입는 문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장례 기간 문제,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그런 문제가 생겨요. 그래, 팔모. 요즘은 다 없어진 건 아니에요. 다 없어진 건 아니고, 아직도 이제 이 중에서 이제 살아남은 거 있겠고요. 그 다음에 자녀는요. 자녀는 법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친자가 있을 수 있겠고, 양자도 있겠고, 또
양자. 서자.
서자도 있겠죠. 근데 지금 오늘날에 더 복잡해졌죠. 뭐가 있습니까? 시험관아기가 있잖아요.
수영.
그리고 대리모도 있고, 시험관아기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더 복잡한 거는 뭐냐니까, 현재 조작을 한다든지 복제를 한다든지 하는 그런 문제도 있단 말이에요.
왜 이걸 제가 이제 따지느냐 하니까 재세이화라는 <laughs> 측면에서 말하자면 어떤 하나 이걸 학문으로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효가 그렇게 중요하고 하다면은 효의 분위기를 만들고 효를 할 수 있는 걸 만들려 그러면은 어떤 하나의 원리 원칙만 얘기를 해서는 안 될 거라고요. Case by case로 말하자면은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 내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효행인, 그 효를 그러면 하는 것이 어떻게 하는 것이 효행인가? 지금 현행 법령에 의하면은 봉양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봉양이 효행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봉양에 따르는 어떤 서비스 활동, 이게 이제 효라고 그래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 경우에서 효의 가장 참전계경 47사부터 시작해서 제54사까지 이 효에 대해서 이제 규정을 하고 있죠. 이것을 크게 나눠 보면은 대체로 난 한 세 가지, 한 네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 있다고 생각돼요. 제일 첫째로 뭐냐면은 안충이에요. 마음 편하게 해드려야 된다는 거고요. 순지, 뜻을 잘 받들으라는 거겠죠. 그 다음에 신명, 뭐 말씀을 하시면은 재빨리 실행을 하라는 뜻이죠. 이게 하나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쇠우, 근심 걱정을 풀어드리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니까 양체 양구예요. 건강 보호해드리고 입에 맞는 음식 조달해드리다. 그 다음 네 번째가 뭐냐니까 효를 하는 심리적인 상태가 뭐냐 하니까 망형이에요. 그러니까 몸을 사리지 말고 정성을 다해서 하라는 얘기죠. 난 이걸 보고 혹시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 참전계경이라는 것은 최상도 단군 시대 때 만들어졌고 가장 도덕률의 기본인데, 그래서 이게 지금 좀 문제가 되는 게 뭐냐 하니까 환단고기에도 나오듯이 소련과 대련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3년상을 잘 모셨다. 그래서 유명한 효자로 이름이 났고 그것이 이제 논어에도 나오고 공자도 이제 했는데 여기서는 장례 문제에 대해서 한마디도 언급이 없어요. 참전계경 장례 문제에 대해서 하나도 언급이 없어요. 어떻게 하라고? 그럼 두 번째 또 뭡니까? 제사 문제에 대해서 또 하나도 언급이 없어요. 그냥 환단고기에 대해서도 제사 문제에 대해서는 언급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신경 없지요? 모르겠어요?
없어요.
없지요? 그 제사 문제는 없는데 장례 문제는 분명히 그 소련 대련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장례 문제가 빠져 있다는 거.
그래서 그걸 보면은 이 내용으로서 미뤄보면 참전개경이 시대적으로 훨씬 더 앞서 있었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왜 뺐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환단고기에 보면은, 여기 이제 참, 또 빠져 있는 게 뭡니까? 이제 충이라는 과의 연결고리가 이제 빠져 있죠. 충과의 연결고리가 빠져 있습니다. 근데 환단고기에 보면은 이보다 이제 나중에 시점에서 이제 충과 효를 연결시키는 얘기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참전개경의 해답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뭐 효에 대해서 내가 뭐 하려고 할 여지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이것은 그러니까 비교적 이런 장례 문제라든가 제사 문제라든가, 그러니까 부모가 사망하고 난 사후에까지도 말이지 쭉 이제 연결되는 이런 것들이 전혀 없다는 측면에서 나는 우리가 효도 문제에서 참전개경의 정신으로 되돌아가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오늘날 문제는 우리나라 법률에 의해서 사실은 굉장히 많이 이 효도 문제에 대해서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법률에서 소득세법에 의해서 부모를 모시고 있으면은 세금 깎아주죠. 그 다음에 이제 노인복지 문제, 복지법에 따라서 또 노인 복지 해주고, 장애인일 경우에서는 장애인 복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법에서는 불효를 하면은 가중처벌을 하도록 되어 있죠. 그런 측면에서는 우리나라 법적인 구조로서는 상당히 효도 문제에 대해 어느 정도 정말 잘 대처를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다만 어떻게 됩니까? IMF 이후에 이 부모 세대가 경제적으로 불평등해지고 몰락하게 되면서 자녀와의 관계가 어긋나기 시작했죠. 그리고 또 막 그릇된 민주주의의 확산이랄까 이런 것 때문에 자녀들이 도덕률이 없어지는 그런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사실은 법적으로는 비교적 잘 돼 있다 해도 현재 상황은 오히려 더 후퇴를 해버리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카톡에 오는데 말이지, 뭐 늙어서 잘 살려 그러면은 애들한테도 돈 주지 말고 돈 챙기자, 뭐 챙겨야 된다 그러는데 참 그 위험한 발상이죠. 부모가 부모답게 사랑을 주어야 애들도 사랑을 하는 거지. 그럼 완전히 관계를 끊겠자는 거 아닙니까요? 그래서 우선 부모들이 먼저 내리사랑에 대해서 좀 솔선수범을 해야 치사랑도 있을 수 있다는 걸 이로써 그치겠습니다.
K-연방추진협의회에서는 세계평화와 홍익인간을 위해 K- 연방 추진을 함께할 단체와 회원을 모집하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문의 010-5787-7998.
후원계좌 토스뱅크 1000-6143-6258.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부류 인공지능 음성으로 제작되었습니다.